안녕하세요. 여러분을 보고 싶어하고 친해지고 싶어하는 김목사 6월에도 인사드립니다. 벌써 2022년 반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오늘 제가 AS 해드릴 질문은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소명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입니다. 이 주제는 너무 중요하고 내용도 많아서 두 달에 걸쳐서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계획입니다. 청년의 때에 진학과 진로의 문제로 고민이 많으시죠? 오늘 에피소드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아주 유익한 책을 한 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오스 기니스의 소명, The Call이라는 책입니다. 저는 대학생 때 신앙 멘토의 권유로 이 책을 읽게 되었는데요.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던 책이었고 제가 여러분과 나눌 내용도 상당 부분 이 책에 영향을 받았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소명을 조금 더 쉬운 말로 하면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소명이란 하나님께서 나를 무엇 무엇을 위해 부르셨다는 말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세 가지 목적을 위해 부르셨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자신과의 관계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소명을 어떻게 알 수 있냐는 질문에는 여러분 안에 있는 직장과 진로에 대한 고민이 담겨 있는 것을 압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의 모든 일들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출발합니다. 그분이 모든 것의 처음이고 나중이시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첫 번째 이유가 마가복음 3장 14절에 보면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이렇게 자기와 함께 있게 하기 위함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부르시는 최우선적인 이유가 어떤 일을 시키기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그저 여러분을 바라고 계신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선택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과 여러분의 관계는 그렇게 하나님의 주도적인 은혜로 시작되는 것이죠. 그런데 왜 하나님과의 관계가 모든 일의 첫 단추가 되어야 하는 것일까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우리는 자유라는 것을 배우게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에게 진정한 자유를 주십니다. 어떤 일에든지 성과를 얻기 원한다면 자유를 올바로 이해하고 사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자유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정말 가지기 원하는 자유를 얻기 위해 덜 중요한 자유를 내려놓을 줄 아는 것, 해야 하는 일, 해도 되는 일, 먼저 해야 할 일과 나중에 해야 할 일을 스스로 판단하고 분별하며 결정하고 실행할 수 있는 능력이 자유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진로를 결정함에 있어서 자유는 없어서는 안 될 가치인 것이죠. 그래서 부모는 아이에게 자유를 잘 사용하고 누리는 법을 가르치고요. 자녀된 우리를 양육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공동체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우리에게 자유를 배우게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는 공동체를 통해 우리를 인격의 성숙으로 인도하십니다. 여러분이 태어난 가정을 통해 기본적인 성향과 사회성을 다듬어 주시고 여러분이 속한 신앙 공동체 안에서 말씀을 통해 다른 교우들과의 관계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장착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법을 배웁니다. 협동하는 법을 배웁니다. 나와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과도 대화하며 동역하는 법을 배웁니다. 자기 생각을 전달하는 법을 배우며 남의 생각을 수용하는 법도 배우게 됩니다. 자기 감정을 건강하게 표현하며 남의 감정에 공감하는 법도 배우게 되죠. 반대 의견을 제시해야 할 때와 순종으로 밀고 나가야 할 때를 분별할 줄 아는 지혜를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사회적 제도인 가정과 교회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세상에서도 사회의 한 일원으로서 살아남을 뿐만이 아니라 솟아오를 수 있는 사람으로 훈련되어지는 것입니다. 가정과 교회에서 우리는 마음껏 실수하고 안전망 속에서 넘어지며 사회성을 기르게 되는 것이죠. 가정에서 좋은 자녀로 성장한 사람이 교회에서도 좋은 교인이 되고 회사에서도 좋은 동료요, 직원이요, 또한 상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동역으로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 자유를, 공동체를 통해 사회성을 배우게 하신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우리를 이 세상으로 부르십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의 일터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세상에서 지금도 바쁘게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자신이 하시는 일에 우리의 동역을 요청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God's mission이 우리가 해야 할 일들, our mission으로 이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 세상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그 일에 우리가 동역하는 방법들을 도표로 준비해 보았는데요. 하나님의 일, Mission of God와 그에 따른 우리의 동역, Our Missions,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시는 일에 우리는 비즈니스, entrepreneur, 개발자, 건축가, 예술가, 정보기술 등의 일들로 동참할 수 있고요. 하나님의 유지하시는 일에는 경찰, 감사, 보수건축, 각종 정비, 각종 사무직, 집안일 등으로, 하나님의 구속하시는 일에는 의사, 변호사, 상담사, 수리 등의 직업으로, 그리고 완성하시는 일에는 교육, 자녀 양육, 목양 등으로 하나님과 동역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일들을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사라는 것을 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이어지는 질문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들을 어떻게 발견할 수 있을까요? 일 것입니다. 이것은 다음 달 김목사의 AS를 통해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달 김목사 AS 에피소드 어떻게 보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질문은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있는 이메일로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달 이 시간까지 안녕. 사랑합니다.